안녕하십니까. 여영무 튜브의 여영무입니다. 일주일 상간에 정계에서는 여야 간의 윤석열에 관한 그 엑스파일을 두고 이것이 흑색선전이네, 정치공작이네, 또는 불법 사찰이네 하고 여야 간에 아주 열띤 토론과 각축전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흑색선전에 관해서 선거 때마다 일어나고 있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내년 대선 선두를 달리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한 온갖 의혹들을 담은 윤석열 X파일을 둘러싸고 공작 정치 또는 불법 사찰 논란이 여야 간에 확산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관련 정보 출처와 문건 작성자가 과연 누군지 조사해봐야 한다면서 여권에 강력히 촉구하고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야당이 만든 게 아니냐며 되려 반격을 했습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최근 윤석열 파일을 최초로 언급한 민주당 송영길 대표를 겨냥해서 천하의 사기꾼 김대엽 시즌2가 벌써 시작된 것 같다면서 대선이 여권에 불리하게 돌아가니 느닷없이 음습한 선거공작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다고 SNS에 썼습니다. 정치권에서는 과거 대선 때마다 불거졌던 정보 유출 수사가 대선 판세를 뒤흔들 게 아니냐는 그런 우려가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대선 출마를 선언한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은 지난 23일 BBS 라디오에서 엑스파일 일부를 봤는데 불법 사찰 가능성이 높다면서 여권 민주당을 비판했습니다. 그는 목차를 쭉 보니까 윤 전 총장 가족의 사생활 관련 내밀한 프라이버시가 대부분이라고 했습니다. 프라이버시를 노출시키고 이것을 선전 도구로 이용한다는 것은 이것은 아주 비열한 행동입니다. 또 권력을 가진 사람이 몰래 사찰하지 않으면은 이런 사실을 알 수 없는 내용이 태반이라면서 하태경 의원은 이 정권의 사찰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도 CBS 인터뷰에서 작성자에 대해서 아주 혹독하게 객관적으로 조사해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엑스파일 존재를 처음 터뜨린 장성철 공감과 논쟁정책센터 소장은 SBS 인터뷰에서 4월 작성된 엑스파일 문건과 6월 문건은 각각 다른 곳에서 작성됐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엑스파일을 전달해준 사람이 6월 문건은 여권으로 받았다고 했고 4월 문건은 어떤 기관으로부터 받았다고 말해줬다고 토로했습니다. 어떤 기관이라 하면 정부 또는 공적 기관을 뜻합니다. 법치주의 바로 세우기 행동연대는 지난 23일 이와 관련해서 엑스파일 작성자와 민주당 송영길 대표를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윤 전 총장은 본인 징계 사건을 도왔던 송경식 이완규 변호사 외에 주진우 변호사를 영입해서 여권이든 야권이든 네거티브 대응팀을 보강했습니다. 지난달 윤석열의 수많은 사건 파일을 차곡차곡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던 송영길 민주당 대표는 23일 TBS 라디오 방송에서 엑스파일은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검찰총장 인사검증에서 검증 과정에서 야당 내부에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정리했을 것으로 추측된다면서 야당이 이런 엑스파일을 작성한 사람들이라고 역공을 가하고 나왔습니다. 송 대표의 반박 발언에 대해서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공당 대표가 음모론에 가까운 말을 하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육하원칙에 따라서 말씀하셔야 한다고 되받아쳤습니다. 정치권에 퍼진 윤석열 엑스파일 버전은 여러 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말하자면은 장성철 소장이 페이스북에 쓴 것 외에 다른 버전들이 여러 개 있는 것으로, 여러 개 작성되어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엑스파일을 처음 터뜨린 공감과 논쟁 경쟁센터 장성철 소장은 문서 목초 정도 외에 작성자와 엑스파일의 구체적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작성자는 쏙 빠졌습니다. 작성자를 은폐하는 거죠. 이것이 공산주의가 첩보 활동을 할 때 써먹는 선전수단입니다. 고래로부터, 소련에서부터 북한으로, 북한에서부터 한국의 좌파로 넘어온 그런 마타도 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윤석열의 개인적 신상과 처가에 대한 의혹 제기를 담은 X파일 존재 사실만으로도 윤 전 총장은 명예와 인격 손상에 막대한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고, 이로 인해서 입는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고통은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을 대응해야 되느냐, 대응하지 말아야 되느냐, 대응했을 때 어떤 효과를 낳을 수 있느냐, 어떤 긍정 부정적 효과를 낳을 수 있느냐. 그래서 이 계산이 빨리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하나의 고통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X파일을 작성한 자들은 벌써 효과를 봤습니다. 사실이건 아니건 간에 사실과 거기에는 사실과 또 그럴듯한 보도 내용 이런 것을 뒤섞었습니다. 마치 북한에서 대남 공격을 할 때 핵무기 미사일과 방사포를 섞어서 쏘아서 공격을 방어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전법과도 닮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X파일 제작자의 애당초 의도가 믿거나 말거나 사실이거나 말거나 윤석열 전 총장을 헐뜯고 악담을 퍼뜨림으로써 국민 신뢰를 갉아먹으려는 악의적 목적이 여기에 곁들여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작자와 작성자, 이 당초 의도했던 그런 총상사령부 역할을 하는 그 제작자, 최초 전달자는 아주 은폐하고 숨어버립니다. 감추어버립니다. 이것이 북한 공산주의자들의 전법이며 심리전이며 또 남한의 좌익 진보들이 말하자면 본뜬 전술이라고 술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엑스파일의 1차적 목적이 흑색 선전을 광범위하게 퍼뜨림으로써 윤 전 총장의 명예를 훼손하고 국민적 신뢰를 갉아먹으려는 것이라면은 엑스파일의 작성과 선전만으로도 사실이건 아니건 간에 여권과 민주당은 일정한 이득을 1차적으로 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흑색 선전은 행위자가 선전단체나 명의인의 정체를 아주 깡그리 감추고 혹은 허위 또는 타인의 명의를 도용해서 적극 또는 적국이나 상대방을 비방 중상하거나 사실을 날조, 이간질, 기만, 모함함으로써 신뢰와 사기를 떨어뜨리는 선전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흑색 선전은 스페인의 투 경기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즉 경기 막판에 소의 정수리에 칼을 꽂아서 죽이는 투사를 가리켜서 마타도라고 합니다. 흑색 선전은 선거 때 라이벌 또는 전쟁 때 적군에게 최후의 아주 치명적 일격을 가함으로써 적을 무찌르는 그런 선거전과 전쟁 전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마지막에 그 일격이라는 것은 전쟁이라든가 선거전을 승리로 이끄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여권에서 그런 것을 노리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점에서 흑색선전은 핵폭탄처럼 무시무시한 파괴력을 가진 그런 모함질이며 최악의 허위 날조 분열 이간질 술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국의 원자력 발전소 전산망을 해킹해서 랜섬웨어를 걸어 그 어획을 뜯어가거나 또는 원자로 가동을 아예 중지시키는 범죄도 흑색 선전처럼 행위자의 정체를 감추고 꽁꽁 숨어서 저지르는 적대 행위에 다름 아닙니다. 범인 또는 행위자가 누구인지 추적할 수 없도록 하는 경우는 북한의 대남 간첩 난파 또는 대남 테러 때 흔히 써먹는 술책입니다. 국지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은 칼 858기 공중폭파 테러와 천안함 폭침 때 폭파 범인들과 폭침자들의 정체를 깡그리 숨겼습니다. 범인이 자기들이라는 것을 뒤따라오지 못하게 하고 흔적을 갖다가 감추는 겁니다. 누가 범인인지 모르게 하는 겁니다. 칼 858기 공중폭파 테러 범인들은 1988년 폭파 배후가 북한 정권임을 은폐하려고 테러범들은 휴대한 독약 앰플을 먹고 체포 현장에서 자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때 일본인 부녀 간첩으로 위장했던 하치야 신이치는 체포 직전 독약 앰플을 먹고 삼키고 자살했지만은 하치야 마유미 그의 딸로 위장한 하치야 마유미, 한국 이름은 김현희, 마유미의 경우에는 수사관이 김현희 입에 든 독약을 재빨리 꺼내고 위를 세척함으로써 자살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 수사관이 김현희를 체포했기 때문에 칼기 공중폭파 테러의 배후가, 사악한 배후가 북한 정권이라는 것 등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테러 범죄 전모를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858 칼기 공중폭파 목적은 서울 88 서울올림픽을 방해하고 사보타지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88 올림픽에 대한민국이 성공함으로써 남북 간의 위상이 아주 급속도로 전환되어서 한국은 아주 상층부로 상승하고 비상하게 되고 북한은 침몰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결코 88 올림픽을 막아야 되겠다는 그런 아주 사악한 일념 하에서 하치야 신이치, 하치야 마유미 이 부녀로 위장한 간첩단을 보내서 115명의 생명을 앗아간 칼기 공중폭발을 하게 된 겁니다. 한국에서는 여야 대선전이 용호상박으로 치열하게 돌아갈 때 흑색선전이 난무하기 일쑤였습니다. 내년 대선 윤곽은 여론조사에 의하면 이미 결말난 듯합니다. 문재인 정권의 총체적 실패에 대해서 대다수 국민들은 이미 정면으로 정반대로 등을 돌리고 말았습니다. 여론조사에 그런 것이 명백히 나타납니다. 이거는 과학적인 조사입니다. 여론조사에 의하면은 절반 이상이 정권교체를 필연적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친북, 진보, 좌파 정권으로는 절대로 대한민국을 경영할 수 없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한 겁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문정권의 내로남불, 무능, 오만, 허위, 기만, 불공정, 경제적 양극화에 진저리를 치고 있습니다. 드루킹 사건 등 선전전에 아주 강점을 가진 문정권과 친문 문빠들이 내년 대선전에서 또 어떤 흑색 선전들을 펼칠지 국민들은 매우 우려하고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여영무 튜브를 보신 다음 마지막에 꼭 구독점을 찍어주시면 큰 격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